안녕하세요. <laughs> 예, 앞에 지금 꽃 많이 보이시죠? 어, 거제난연합전은 어제 했다고 합니다. 어제. 그래서 지금 여기, 예, 아직 그대로 꽃이 있어서, 어, 몇 가지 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어, 와, 홍화가 이쪽 이렇게 쭉 홍화가 있었고요. 예. 어, 꽃도 많이 달리고, 자, 여기는 또 이제 주금화인데요. 주금화가 이렇게 있고, 저 앞에도, 어, 이쪽은 발색이 굉장히 잘 된 그런 주금화죠. 예. 어, 이건 잎도, 어, 작고, 자, 참 같은 계열의 색상이라도 이렇게 차이가, 예, 많이 납니다. 자, 이쪽은 이제 황화인데요. 어, 어, 여기서는 유채색계가 좀 보입니다. 여기도 보이고, 자, 여기도 유채색계. 시간이 지나면은, 어, 색이 조금 빠지는 단점이 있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서, 서호반에서 나오는 계통, 그 다음에 뒤에는 이제 개나리 색계, 옆에도 자, 이제 자, 개나리 색계는 이렇게 표가 납니다. 공심에서 많이 표가 나죠. 공심에서. 음, 여기는 꽃대가 다섯 대가 달렸었는데, 음, 괜찮습니다. 어, 이게 왜 초점이, 카메라가 가끔 이렇게 속을 세게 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소심이 쪽이 있고요. 어, 이건 대륜입니다. 대륜. 어, 꽃이 크고, 어, 그 뒤에는 더 크네요. <laughs> 큰 꽃들도 굉장히 많고, 이쪽 거제도 쪽, 그러니까 경상남도 쪽에 와보면 참 꽃 아주 풍성해요. 예, 꽃도 많이 달고, 아, 여기도 굉장히 아주 큰 꽃인데요. 어, 소심 조금 시간이 지나서 살짝 데미지도 있는데, 요거는 녹색이 참 예쁘죠. 칠록색에. 예. 이쪽은 이제 두화인 것 같습니다. 두화하고 그 뒤에는 원판인 것 같고요. 자, 같은 이제 두화 형태가 이렇게, 어, 삼각피기 형태가 있고, 약간 이렇게 평견피기 형태도 있어요. 어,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그, 어떤 게 좋다라고 하루 뭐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어, 그만큼 인기 있는 게 더 좋다라고 얘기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이거는 중투화 무늬 대비가 예쁜데요. 좀 확대해 볼까요? 아, 이렇게 알라? 초점이 안 맞아 가지고, 아, 무늬 대비가 참 이쁘네요. 음, 여기도 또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요. 입에는 서호반도 있고 어, 반이 좀 보이는데 중투화가 이렇게 예쁘게 폈습니다. 어, 이쁘네요. 뒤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아주 경계가 뚜렷하게 나오, 나와 있는 그런, 여기는 또 이제 복륜화가 쭉 있습니다. 복륜화. 음. 복륜도 무늬가 전부 다 뭐, 어, 백이나 황 또는 유백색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 약간 연두색이 껴있는, 예, 이런 색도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또 복륜복색이 보이네요. 어, 꽃 많이 달았습니다. 허허, 참 대작이네요. 대작. 예. 뒤에도, 어, 네 대가 아주 예쁘게 있고요. 자, 여기는 수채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수채화하고, 어, 또 뭐가 있나요? 여기는 이제 기화. 어, 산반화가 굉장히 재밌네요. 아, 뒤에 보면은 꼬리가 달려 있죠. 잎 끝에 그 저랑 말고도, 어, 저걸 뭐라고 했는데, 예, 간혹 그런 꽃이 보이거든요. 아, 고정이 잘 안 되는 특징을 갖고 있었는데, 어, 이거는 두 대가 똑같이 그렇게, 예, 달려 있습니다. 봉오리까지 그러네요. 그 밑에. 아, 재밌습니다. 아, 여기도 수채화가, 어, 수채화는, 음, 여러 번 제가 <clears throat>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올해 화분에서 안정이 됐을 때, 그 다음에 차광을 해서 일월달 정도에 벗겼을 때가 아주 안정된 무늬가 나오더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지금 제 생각에는 요런 정도도 잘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잘 안 보이죠. 어, 요것도 나중에 잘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중투호. 어허, 잎 참 넓네요. 아주 광엽에 굉장합니다.
자, 두 작품은 뭔지를 알 것 같아요. 예, 여기도 그렇고, 예. 복륜, 이쪽은 이제 여배, 병물이라고 표현하는 여배품입니다. 여배품. 보면은 이제 주로 화예품 전시를 하고, 어, 가을에 여배품 전시를 하는데, 예, 봄에도, 어, 함께 출품을 합니다. 자, 쭉, 자, 이쪽은 단엽종, 입변, 어, 환엽 이런 게 쭉 있고요. 예, 여기는, 어, 서, 서호반, 그리고, 어, 관복륜, 산반. 아, 이 산반 이쁘네요. 예, 아주 굉장히 예쁘네요, 진짜. 어, 서반 무늬도 이렇게, 예, 좀 오래 남으면 여배품이 됩니다. 와, 네 대짜리가 정말 이쁘네요. 예, 보름달이 이렇게 예쁘게, 예, 꽃이 네 방짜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일월하고요. 세 대, 꽃이 세 방짜리입니다. 와, 대주 태극선. <laughs> 음, 꽃이 이, 두, 이 속에도 있어요. <laughs> 자, 홍화. 그 다음에 여기는 복륜소심. 어, 화형이 잘생긴 또 소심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마 외국란인 것 같아요. 자, 중국란도 보이고 취계도 보이고 용자가 오래간만에 용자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일경구한데 소심이네요. 이게 뭘까요? 어, 명명품일 것 같은데. 아, 이쪽은 일월라도 보이고, 그 다음에 청홍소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동강 같습니다. 자, 이쪽에는 대품들이 풍성합니다. 자, 앞에도 죽음소심이죠. 네. 자, 여기는 복륜소심.
음, 그러면은 그러면은 몇 명, 몇 명?
그리고 자, 여기는 또 송옥. 예, 송옥이 있고요.
백, 백, 백 명 아까 백 명?
자, 여기도, 어, 아주 태극선도 있고요. 복색화들이 아주 즐비합니다. 자, 제가 이게 이제 그 시상 모습 뭐 이런 거, 어, 이런 건 못 보여드리고 요게 그대로 전시를 했었다고 합니다. 아, 어제. 그래서 제가, 어, 거제난연합전을 저는 오늘 하는 줄 알았어요. 오늘 하는 줄 알았는데, 예, 그렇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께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자, 다음에는 또 이제, 어, 보이는 대로, 어, 전시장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